시내 주행을 하다가 정지하면 자동으로 시동이 꺼지는 차들 있죠. 이게 연비를 아끼고 좋은 기능일 것 같지만 실제로는 아니죠. 게다가 이 기능에 대한 불만이 엄청나더라고요. 궁금해서 알아보니까 이 기능은 아이에스지라고 하고 차가 멈추면 엔진을 꺼서 연료를 아낀다고 해요. 근데 이 기능이 자꾸 엔진을 껐다 켰다 하면서 배터리 소모가 빨라지고 시동 모터도 자주 쓰니까 마모되기 쉽다고 합니다. 그리고 실제 연비도 체감상 크게 절감되지 않았다는 후기도 많고 아이에스지로 시동 꺼졌는데 다시 안 켜져서 난감했다는 분들도 있더라고요. 그렇다면 이렇게 불만이 많은 기능을 제조사들은 왜 넣어놨을까요? 그 이유는 환경보호 때문이 크다고 해요. 여러 나라에서 배출가스 규제가 점점 엄격해지다 보니 제조사들은 ISG 기능을 통해 연료 소모를 줄이고 배출가스를 낮추려고 했던 거죠. 특히 도심주행처럼 신호대기가 잦은 상황에서 이 기능으로 배출가스를 줄여서 규제를 통과하려고 했다고 하네요. 결국 아이에스지는 환경보호를 위해 추가한 기능이지만 차량 유지와 부품 수명에는 그다지 좋은 기능은 아니니까 충분히 고려하셔서 타셔야겠습니다.